폭력성을 조장하는 게임, 무분별한 욕설이 난무하는 실태를 조사했습니다. 유통기한에 대한 잘못된 인식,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의 차이를 알아봤습니다. 무분별하게 신청하는 대외활동, 득보다 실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 대들의 역사인식, 그 세태와 원인을 조사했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셋째 주 KUTV 한소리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게임 내에서는 입에도 담기 힘든 욕설이 난무하는데요. 이런 게임은 청소년들이 사용한다는 점에서 더 큰 문제입니다. 하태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유명 게임의 플레이 영상입니다. 입에 담기도 힘든 욕설이 채팅창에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게임 내에서의 무분별한 욕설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어 기분이 나빠서 상대방이 욕하거나 제가 욕하는 경우도 많은데, 상대방이 욕을 하면 저도 기분이 나빠서 욕을 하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게 인터넷과 게임의 그 익명성 때문에 서로 더 욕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조사 결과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게임 중 욕을 하거나 들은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런 게임은 초등학생과 중학생 등 성장기 아이들이 많이 이용한다는 점에서 문제가 더욱 심각합니다.
어떤 상대방의 얼굴을 직접 면대면으로 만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익명성 뒤에 숨어갖고 뭐 본인들이 평소에 못했던 얘기를 일종의 분출구 삼아서 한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런 청소년에게 미치는 악영향은 사이버상에서 얘기하는 게 그 상대방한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잘 인식을 못하고 있어요. 뭐, 뭐 그 죄책감이란 것도 많이 사라지게 되고.
게임사에서도 욕설을 별표로 바꾸는 필터링 기능을 도입했지만 유저들은 글자 사이사이에 다른 부호를 집어넣어 검열을 피하는 등 여전히 욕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상적인 해결책보다는 더욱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KUTV 뉴스 하태우입니다.
유통기한이 지났다는 이유로 음식을 버리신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유통기한과 소비 가능기한은 서로 다르다고 합니다. 취재에 김다영 기자입니다.
식품을 구입할 때 소비자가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유통기한입니다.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유통기한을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기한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통기한은 식품이 유통될 수 있는 기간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는 섭취할 수 있는 기한과는 다릅니다.
유통기한이라고 하는 것은 그 품질기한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미리 땡겨서, 어, 실제로는 우리가 식품을 먹을 수 있는 최대, 최대한의 기한은 소비기한이라고 볼 수 있고, 어, 식품의 낭비도 막을 수 있고 식품 안전에 대해서 훨씬 더 우리가 잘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는데.
따라서 지난 이천십이 년 칠월부터 이천십삼 년 이월까지 정부는 식품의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을 병행 표기하는 것을 실시하였습니다. 소비기한은 해당 식품을 먹어도 건강이나 안전에 이상이 없을 것으로 인정되는 최종 시한을 말합니다. 한국소비자원의 자료에 따르면 참치캔의 경우 유통기한이 지난 후 삼 년 뒤에 섭취해도 무방하며 두부와 우유 같은 제품은 유통기한 이후 약 두 달이 지나고 섭취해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이에 대한 정보를 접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소비기한에 대해서 들어본 적은 있는데 실제로 상품에서 본 적은 없어요. 어, 유통기한 지난 상품은 아깝다는 생각은 드는데 좀 불안해서 그냥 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
한 해에 약 일조 원이 넘는 식품들이 유통기한이 지났다는 이유로 폐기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에게 소비기한에 대한 정확하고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KUTV 뉴스 김다영입니다.
대외 활동은 이제 대학생들의 필수 코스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특별한 준비 없이 무분별하게 신청한 대외 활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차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많은 대학생들이 대외활동에 큰 관심을 갖고 있고 방학 계획 중 하나로 삼았습니다. 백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대외활동에 관심이 있고 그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은 오십오 퍼센트인 반면 관심도 없고 알고 있지도 않은 사람은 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응답자의 팔십사 퍼센트가 대외활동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사실을 반영하듯 많은 포털 사이트들의 대학생 대외활동에 대한 정보가 넘쳐납니다. 대외활동에 대한 많은 관심과 넘쳐나는 정보에도 불구하고 대외활동에서 아쉬움이 있었다고 말한 응답자들도 많았습니다. 대외활동에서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응답자들은 적은 활동비로 인해 인력을 착취당하는 느낌, 적성과 맞지 않았던 활동 내용, 단순 아르바이트와 같았던 활동 내용의 순으로 답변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이십칠 퍼센트의 다양한 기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본교에 재학 중인 이모 씨는 에스케이 써니 자원봉사단, 고용노동부 대학생 기자단, 한국소비자포럼의 마케팅팀 등 다양한 대외활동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일종의 스펙으로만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스펙을 쌓으려다 보니까 한 가지를 제대로 못 해내는 경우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하면서도 본인과 적성이 잘 안 맞다 이런 거는 제 스스로도 계속 좀 소홀해지고, 그래서 제가 활동하다가 중간에 그만두게 되었던 그런 활동들이 있어요.
이처럼 겉만 번지르르한 대외활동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라고 경력개발센터의 상담 전문가는 말했습니다.
뭐 꼭 강박적으로 내가 할 거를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은 뭐 당연할 수는 있는데, 그런 거를 어 나에 대한 탐색이라든가 뭐 환경에 대한 탐색이라든가 이런 목적을 한번 만들어서 활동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대외활동에 대한 관심도 정보도 많아졌지만 마구잡이로 대외활동을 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학우들의 대외활동에는 활동 내용 및 목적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자신의 진로 탐색이 선행되기를 기대합니다. KUTV 뉴스 차정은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은 한국전쟁의 발발연도입니다. 하지만 대학생들의 사십 퍼센트가량은 한국전쟁의 발발연도를 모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십 대들의 역사인식은 심각한 수준인데요. 그 실태와 원인에 대해서 주미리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일본의 독도 소유권 주장, 교과서 조작 논란 및 위안부에 대한 안일한 태도와 우리 정부의 한국사 교과서 논란까지. 역사 문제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수차례 들어왔을 이슈입니다.
어, 요즘 보면 지금 뉴스에도 일본에서도 뭐 되게 시끄럽고 중국에서도 저희 나라 역사 가지고 되게 막 시끄러운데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대학생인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화나고 답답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끊임없는 역사 논란에도 불구하고 대학생의 역사 인식은 다소 낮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오일에는 대학생들의 사십 퍼센트가량이 한국전쟁의 발발 연도조차 제대로 모른다는 뉴스가 소개돼 대학생 역사인식의 심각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제가 그렇게 막 역사 인식이 투철한 사람은 아니라 생각했는데 요즘 친구들을 보면은 몰라도 너무 모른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기는 해요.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이 누구냐고 물었는데 이승만이라고 <laughs> 대답을 했어요, 그때. 그런 거를 보면서 좀 심각하구나 생각을 많이 했어요.
대학내일에서 사백 명의 전국 대학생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고조선부터 일제강점기를 올바른 순서로 나열하는 문제에는 약 이십오 퍼센트의 오답률을 보였으며 고구려가 한국의 역사가 아닐 수도 있다고 응답한 비율은 약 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대학생 네 명 중 한 명만이 역사에 자신감을 보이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이들을 탓하기에 앞서 역사 교육의 방향성부터 점검해봐야 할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대비 대학생들의 역사에 대한 관심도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나 현 역사 교육에 대해서는 연이어 신뢰도가 낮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연 우리 역사 교육이 역사의 본질을 잘 가르쳐주고 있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너무 이렇게 역사 교육을 암기식으로만 공부하려는 게 아닌지.
위안부 문제와 관련해 활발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 희망나비 측은 역사 교과서가 다양한 관점을 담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민중의 시선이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암기식 교육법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사에 관한 대학생들의 관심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올바른 교육이 절실한 때입니다. KUTV 뉴스 주밀입니다.
이것으로 구월 셋째 주 KUTV 한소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